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젯밤 교도통신 기사인데요. 제목은 대피 대상 아프간인들 일본 향한다. 10명 파키스탄으로 자력 출국입니다. 자력 출국이라는 말을 쓰고 있지만 사실상 목숨 건 국경 탈출인데요. 잘됐다는 반응도 올라오지만 자국 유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더 크군요. 아무튼 소식을 들은 일본 누리꾼들이 몰려와 기사 댓글 랭킹 1위로 올려놓았는데요. 아주 복잡한 심경들 살펴볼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이슬람주의 조직 탈레반이 잠정 정권을 수립한 아프간에서 일본 정부의 피난 지원 대상이었던 아프간인 약 10명이 이웃 파키스탄으로 육로를 통해 자력 출국한 것이 10일 밝혀졌다. 이르면 12일 이들은 일본으로 떠난다. 복수의 외교 당국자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했다. 탈레반의 복권 후 아프간인이 일본으로 피난하는 것은 처음인 것으로 보인다. 일본 정부는 협력자 등 약 500명을 구출하기 위해 자위대 기를 파견한 바 있다. 그러나 대피시킨 일본인은 한 명에 머물러 기시 방위성 장관은 8월 31일 철수 명령을 내렸다. 일본에 대피하는 것은 국제협력기구의 현지 스텝이라는 정보가 있지만 자세한 것은 밝혀지지 않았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육로로 파키스탄 국경을 넘는 게 얼마나 위험한 행위인가. 아프간인이라고 해도 10명이 자력으로 해냈다는 것은 가공할 만하다. 왜 이럴 수밖에 없게 됐는가. 탈레반의 카불 침공 전에 아프가니스탄 주재 일본 대사는 카타르로 도망쳐버렸고 8월 17일에는 아프가니스탄 주재 대사관원 전원이 도망쳐버려 일본인과 현지 협력자 500명을 버려두었기 때문이다. 자위대 수송기 3대에 의한 탈출작전은 대사관원이 없어진 뒤에야 실시되었다. 그나마 외무성은 한 명 구출 성공을 자화자찬하고 있다. 그것도 카불공항에 도착한 게 그 교도통신 여성통신원 한 명뿐이었기 때문. 외무성은 외국 주재 일본인 보호란 스스로 구제력이 있는 현지 주재원의 업무로 규정한다며 궤변을 늘어놓고 있다. 얼빠진 대사는 부끄러움을 알아라. 지난 대피작전에서 다른 나라들은 다수의 자국민과 현지 협력자를 구출한 가운데 일본만이 실질적으로 일본인 한 명만 대피시킬 수 있었다.
이는 국제적으로 아주 부끄러운 일이다. 동시에 해외에서 협력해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없다는 것은 일본이 향후 해외에서 협력자를 얻는데 어려움을 줄 것이다. 적어도 위험한 가운데 혼자 힘으로 피난해온 사람들이라면 극진히 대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앞으로 다시는 이런 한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법 개정이 필요하다. 야당은 법 개정에 방해가 되지 않기를, 뼈를 발라내지 않기를 바란다. 스스로 성공하다니 대단합니다. 행운이에요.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자위대를 비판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만 무장한 사람들 틈에 끼어들어 대상자를 보호하고 탈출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사실상 무기의 우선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 게다가 정권이 붕괴하고 구조활동을 하려고 해도, 예를 들어 차를 하나 운행하려 해도 어디에 있는 누구에게 허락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겠지. 마음대로 하면 주권 침해라든지 타국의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영화 주인공처럼 뭐든지 마음대로 구출할 수는 없다니까. 지금 중의원 선거에서 야당은 대폭 의석 증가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국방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주었으면 한다. 자위대는 정권의 편리한 재해 지원대가 아니다. 솔직히 이슬람교가 무섭다. 영주권이 아니라 일할 것을 조건으로 10년 체류 특별 허가를 내준 다음 아프간이 정상화되면 귀국시키자. 너무나 생활 양식이 다르다. 이슬람교도들은 이슬람교인 나라에서 살아야 한다. 좋든 나쁘든 일본은 일본 그대로 있어줬으면 좋겠어. 종교색이 강한 인간은 이 이상 늘어나지 않길 바란다. 종교색이 강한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나라, 신앙심의 희박함이 일본의 장점이다. 그들이 난민 신청을 한다면 일본으로서는 거부할 수 없다. 뒤따르는 아프간인이 얼마나 나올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일본은 대외 지원을 한다. 이건 알겠다. 그러나 그 대상국에서 전란이 발생하면 그때마다 해당국 난민을 무제한으로 받아들이는가? EU에서는 지독하게 난민을 곤란해하고 있지 않은가? 인권 등의 주장은 한낱 말에 불과한 것이 현실이다. 난민을 받아들이지만 자랑할 일도 아니고 그럴 의리가 필요한 것일까? 그들이 스스로 국가를 구축할 수 없는 것은 일본의 책임이 아닐 것이다. 미국에서조차 국익에 어긋난다며 도망친 지역이다. 그런데 돈을 벌려고 와서는 그대로 눌러앉아 일본에서 계속 특권을 누리고 있는 세력이 있다. 그것은 정말로 일본의 국익과 연결되는가? 일본인이 세금으로 외국을 지원하는 것과 번번이 이민을 받아들일 의무를 지는 것은 다른 얘기겠지.
역시 시대적 기운의 변화에 맞추어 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다소 우파들의 좌파 편향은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 국면마다의 합리성이 결여됨으로써 일본의 국제적 지위가 점점 내려가는 것은 좋지 않다. 수천 명, 수만 명의 난민을 받아들이게 될지도 모르니까 각오하고 도우라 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종교도 언어도 다르고 치안도 악화되고 생활보호가 늘어나 세율도 올라간다. 받아들인 사람의 아이, 또 그 아이 점점 늘어날 각오도. 지금 이슬람권이 장사 지내기 위해 매장할 수 있는 장소를 일본으로 늘리려고 한다. 일본도 매장에서 화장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일본이라는 한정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하다. 종교가 얽히면 더 어려워진다. 일본을 위해 일해준 사람들이니 도와야 한다는 사람이 많습니다만 일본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인도적 지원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활동에 협력해준 아프간 사람들은 자국을 위해 일하고 있던 것이지 일본을 위해서 일하고 있던 건 아닐 것입니다. 군사활동 협력을 받았던 미국이나 타국들과는 입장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30년이나 월급이 오르지 않아 이제는 한국에도 GDP에서 밀린다. 허세를 부리며 다른 선진국들처럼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은 무리겠지. 코로나화로 곤궁한 일본인을 돕는 것이 우선이다. 과거처럼 잘 사는 일본이라면 받아들일지 몰라도 지금의 일본은 가난하니 자국에 전념해야 한다. 순서가 이상하다. 일본에 와서 어떻게 살아? 일해? 코로나로 지금까지 필사적으로 일하며 세금 낸 사람들조차 구제받지 못하는데 설마 납세자가 아니라 앞으로도 납세자가 될 수 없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세금으로 계속 부양하는 건 아니겠지. 그렇다면 일본인은 무엇 때문에 일해서 세금을 내는 거야? 돌쇠 한마디. 선진국 자부심 그리도 들이대면서 난민 10명 온다고 이 난리네요. 역시 겉다르고 속다른 음흉함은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